와.
아,
아, 네요.
나 보러 간다.
아,
바로고. CL 터프. 사상부터 갈게, 이것도. 살치치 갈게요. 쟤네도 호치치네? 살성 까고 치유 하나 2번 갈 때 빈초님은 3번 가요. 아시죠?
까놓고 되구나.
사성 하나 잡고 치유 2번 갈 때 빈초님은 3번.
살성 은신이에요.
치유.
야, 호치치. 살검검.
와, 무지장 1143이다. 쩐다.
어차피 진종 받자. 아.
네타케 치유.
아,
기현.
살성 나왔어요.
애들 반대로 돈다.
가운데 쌀게요. 잠깐만요. 징부터 받고.
뛰어내려. 나머지 뛰어내려.
고고, 아래로 고고.
가운데로. 주방 틀었다. 1번 준비. 1번 뭐 뽕자 하나 찍고 있다, 다.
1번 갈게요.
뽕자 하나 점사해요, 이거.
맥날님 도셔야 돼요.
맥날님 좀 다시.
얘도 물렸어요.
야, 마강. 버프 낮았어, 1번. 1번 가. 오케이, 2번, 2번.
2번.
빈초님 3번. 나 공절 한번 날릴게, 이제. 2번 가자, 이제.
2번 풀었어, 얘.
젠스 2번 가, 계속. 다시 3번.
그렇죠.
카운터.
3번 직변, 3번 직변 고. 땅 못 올리게. 나 바로 보. 3번 계속 가요. 3번 계속.
3번 따.
3번 딸이지. 버프 한번 죽여야지. 땅이야, 계속 때려, 그냥.
넉배.
계속 때려. 개딸.
컷.
오케이, 1번 다시.
1번 다시.
맥날림 점. 봉쇄.
깃발 깔았어. 1번 가요, 1번 그냥.
오케이, 가운데 깃발. 오케이, 1번 바로. 아, 2번 맞아 땡길게. 1번 바로 극딜.
넉백.
애들 자부. 1번 계속 잡아요. 1번 계속 물어줘. 1번 버프 다 줄게 또. 1번 계속. 나 물, 오케이. 1번, 오케이, 2번.
컷.
2번 가요.
이번 위에 있다. 위에 소복 땡기네.
공절. 자, 굴렸어요.
2번 보세요.
2번 가요.
오케이.
바로 돌려야지, 점사. 2번. 2 갖다 4 갈게, 4. 검성 갈게. 껌팡이, 5, 4. 돌진 자세다, 이거. 4 녹여. 균도 없어. 넉백 한번 돼. 3 갈게, 3.
회강.
치유 3.
<clears throat>
3 돌려요. 3 맞자.
3번 보고 있어. 오케이. 아, 다 풀었다, 얘네. 2번 살아난 것 같은데.
다시 1번이요.
오케이, 1번. 1번 갈게요.
나 물자세 입었어. 맥날림 다시 점.
1번 넉백.
얘 땅 없잖아. 계속 때려. 1분 남았어. 죽으면 안 돼요. 우리 DP 썼어요?
땡겨요.
우리 초반에?
나 DP 썼어.
누나들은요?
나 아직 안 썼어.
써요.
난 참가 썼어, 아까.
잠깐만. 어.
이번엔 죽으면 안 돼요. 블레되면 끝이에요.
아, 맥날님, 저 못 땡겨요? 네.
1번 계속.
일어나신 분, 면제.
1번 넉백 좀 끊어줘, 계속.
넉백 다 썼어, 아까 전에.
1번 계속.
커.
맥날림 다시.
1번, 1번. 예.
1번 계속.
또 넉백.
회강.
내가 녹는데, 이거? 오케이, 굴렸어.
아니다. 잘랐다.
2번 가요. 빈천이 3번.
2번.
넉배.
상자, 떠요.
저점이에요. 상자 아직 2번 계속 물고 있어요.
10초, 10초.
다시 1번, 다시 1번. 네, 빈천이 올라가시고. 계속 나 계속 돌고 있어.
넉배.
넉백.
이거 좀 거리 좀 벌려 있어요, 거리.
아, 애미 없다.
왜 넉백당해, 자꾸.
상치콘.
이제 상자 볼게요. 이거 제가 먹을게요.
가운데 내가 막고 있어, 애들. 아, 가운데 따였다.
가운데 까도 돼.
1번 갈게, 그냥 바로. 1번 가요.
나 얘 깠어. 방어다. 쟤네 폭탄 먹었어.
면제 한 번 더.
아, 면제 지금 쓰지 마시지.
1번 딸. 1번 딸.
1번 가요.
1번 딸. 커. 2번 바로.
2번. 빈천이 3번.
3번 가주세요.
공격할 수 없어요.
1번 중에 바로 빠졌어.
얘 방어다.
방호.
방어다. 3번 한번 가자, 3번. 얘 방어 아직 안 풀었어요.
침묵이야.
3번 가요. 오케이, 방어 깼고.
3번 딸. 아.
회가 도전.
3번 딸.
3번 좀만 더.
3번 가요.
다시 1번.
3번 딸이야.
회강.
3번 딸이야.
다시 1번. 다시, 오케이, 3, 3 잡고 1.
3번 딸. 커.
오케이, 1.
1번 바로.
버프 지울게 또 이거. 2번 가요.
커. 2번 바로. 2번 소부 땡겼어.
2번 가요.
오케이.
회가 올렸어.
3번 봐, 3번. 2번 땅이에요.
3번 다시.
3번 봐요.
오케이, 3번.
3번 딸.
마무리 짓자, 이거. 굴렸어. 다시 1번.
1번 봐요, 1번. 1번 딸.
2번.
2번.
3번 영절할게. 2번 때려요.
오케이.
맞자. 2번 왜 안 죽어? 오케이, 3번.
2번 컷.
점수 빨아야 돼, 이거. 우리 참가밖에 안 남았죠, 이제 그럼.
아니야, 누나 DP 다 썼어.
4번 바로.
누나 젤리까지?
어.
우리 거 아무것도 없네. 4번.
2번. 2번 바로.
4번 잡고, 4 잡고.
2번.
오케이, 2 잡아, 2. 2 잡아, 2 잡아. 얘는 뭐, 계속 보라는 거야.
2번 침묵이에요.
맥란이 환손 넣어놨어요, 일단.
2 계속 가, 2.
컷.
다시 1.
1.
자부하세요. 자부 있어요, 맥란이.
간결 끊었어, 살성. 1번.
해강.
1 계속. 나 보호해요.
1번 딸. 컷.
3.
2번 바로. 2번 바로.
다시 2번.
2번 바로. 2번 보세요. 2번 뒤에 있어요, 뒤에.
땡겨요.
다시 공자.
2번 보세요, 2번. 2번, 2번 아예 딜 안 해요, 아무도.
네, 땡겼어요.
2번이 왜 안, 아.
2번 안 때려요, 아무도.
내가 죽겠다, 이제. 아, 힐 안 들어와.
2번 딸, 2번 1번 가요.
부활.
바로 1번. 1번으로 다시 돌려, 1번.
나 저 소부 쿨이에요. 언니 두 명 다 못 땡겨요. 언니가 땡겨주셔야 돼요.
알았어.
마비.
1번 다시.
1번, 1번 다시 가요. 1번 넉백.
얘네 DP 다 빼야 돼. 싸워서 계속 DP 다 빼야 돼. 우리 DP 없어요. 1번 가요.
1번 딸.
해가.
1번 딸.
맥날님 깨수점 2번.
2번 바로. <clears throat> 형은 3번. 네.
3번 한번 굴릴게. 2번 가요, 형들.
2번 불사야. 네. 내 몸티피 돌진 쓴다.
저 물었어요.
오케이.
아,
2번
2번 가요.
아니다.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2번.
땅 빼네, 얘네.
2번 딸, 바로 3번.
3 가자, 3.
컷, 4번.
4번. 4번 가, 4번. 중에 빠졌다. 4번. 아직 1000점밖에 차이 안 나. 5번.
5번 바로.
1번 다시.
아니, 4번 살려.
1번, 1번 바로, 1번.
맥날림. 1 잡고 3이에요. 1 잡고 3.
오케이, 3번.
다시 맞자. 3번 잘라. 끝까지 잘라요. 11분. 끝까지 잘라. 따라가, 따라가. 불 한번 내리고, 네.
위로 간다, 위로 간다, 위로.
오케이.
네, 내려갈게요, 바로.
낙인 선수, 다 내려가. 다 내려오세요.
나 이번에 그냥 분파 쓴다, 애들 오면.
네.
분파.
바로, 바로 불.
1번 갈게요.
불 안 되면, 교전부터 해.
1번, 1번.
교전부터 해.
1번, 1번, 1번.
불 너무 찍지 마요. 괜찮아요. 불 너무 찍지 마. 불 너무 연연하지 마요.
1번 가요, 1번. 1번 보셔야 돼요. 컷, 2번.
2번부터.
2번 아니야.
맥날림 포?
2번 소부.
자, 불 준비, 불 준비, 불 준비.
불 깠어.
저
불 깠어.
오케이, 굴렸어.
제
1번.
자, 2번도
땡길게요.
네.
뒤졌어.
1번 일어났어. 1번 딸.
아, 저 캔슬.
3번 가자.
부활 중.
아이. 3번 가자, 3번.
3번만 자르면 돼.
저 방호 켰어요, 언니.
3번 마차.
일단 땡겨주세요.
상치 빠졌어요, 3번.
3번만 자르면 돼.
3번 상치 빠졌어요.
3번, 3번만 자르면 돼. 3번만, 3번만.
3번 상치 빠졌음. 침묵 한 번만 넣어주세요.
땅이다.
땅이에요. 아. 마비.
2번 일어났어. 얘네 분파다.
오케이.
2번 가자, 2번.
2번.
강이에요.
2번.
2번 가, 2번. 얘네 풍.
예.
얘네, 우리 풍 돼. 오케이, 풍 고.
깃발 깔아놨어요. 2번 쪽에.
아, 나 점. 태우미 점. 1번 다시 가요. 천천히.
오케이. 1번.
제가 땡길게요.
다시 부활.
아, 늦었다.
부활 중, 부활 중.
네.
1번 땅이에요.
쾌강.
최대한 좀 돌아.
나 보. 요번에 버텨야 돼, 이거. 1번. 계속.
오케이. 1번.
맥날님 다시.
넉백.
1번 또 넉백.
1 계속.
아, 나 충해. 1번 딸.
아, 맥날님 딸. 1번, 1번 좀만 더.
1번 계속 끊고 있어.
오케이, 2번.
1번 컷. 2번.
땡겨요.
다시 소부. 내가 소부.
네, 네.
2번 딸. 2번 땅. 3번 갈게요, 그냥.
태움 있죠?
3번 가, 3번.
3번. 빠졌어. 우리 이거 뒤로 살짝.
우리 살짝 뒤로 빠지자. 뒤로 살짝 빠져봐요.
뒤로 빠지자.
태우미 보고 살짝 빠져봐.
조금만 뒤로 빠져요. 뒤로 빠지면서 교전.
거기서 싸울게, 이제. 여기서 싸울게, 여기서 싸울게, 여기서 싸울게. 너무 빠졌어.
다시 갈게. 2번. 2번 가세요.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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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다시 1번, 1번, 다시 1번, 다시 1번 가야 돼.
땡겨요.
다시 점.
1번.
캔슬.
자부되면 자부해요. 빈손이 점사한다, 이거.
네, 땡겼어요.
아. 오케이, 1번.
1번.
불 보지 마요.
소부.
1번, 1번 좀만 더.
넉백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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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딸 수 있다, 딸 수 있다. 얘네 지금 딜 분산됐어. 1번.
아, 애먹다.
오케이.
해강.
넉백 더. 1번.
아이고.
예.
1번 넉백.
아, 안 돼.
땡겨요. 아, 잘린다.
자부할게요. 자부 되면 자부. 아, 이거, 씨, 잘리면 안 되는데.
한치콜.
1번 봐요, 1번.
자부할게요. 자부. 누나, 자부 돼요?
응.
자부고. 자부해, 바로.
이거 너무,
이거 잘리면 안 돼. 그냥 계속, 계속 버텨야 돼.
오케이.
쾌강.
오케이. 1번 가, 1번 계속.
상치콜.
저 점사요, 계속.
1번은 니 딜 못한다, 얘. 지금 딜 하나도 못하고 있다. 검성 둘이서 간다.
와.
넉배.
지금 우리 1번에 딜,
아, 맥날님이 지금 계속 죽어.
땡겨요.
정비할 시간 없어. 얘네 지금 바로 뒤들어가면 끝나는데. 아.
1번 보세요, 1번.
정비 한번 하자.
5, 6, 4.
아, 잠깐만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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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1번 다시.
1번 가요.
아, 제발, 제발. 나 피딸, 개딸, 제발.
상치, 상치, 상치.
1번. 끝까지 가. 오케이.
컷.
빈수님 불 한 번씩 봐줘요. 오케이. 2번 가, 우리. 똑같이 2번.
오케이.
해각 한 번.
오케이. 자, 소부만 끊자, 이제.
2번 보세요, 2번.
2번 가자. 빈수님 3번. 방어. 다시 1번, 다시 1번.
1번 일어났어, 지금.
다시 1번 고.
와.
와.
땡겨요.
저점, 다시. 보호 깨졌고. 와, 이거 물작셋인데.
봐봐, 아무것도 없어.
M이 없어서.
계속 버텨야 돼.
엄마.
불까지 내렸는데. 한번 빠지자. 한번 빠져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소부 받아요.
소부했는데.
소부 받아요.
와, 이거 다 잘리겠다, 이거.
말씀 좀 해주세요. 1번 다시. 아. 이러면 안 돼. 다시 빠져요. 부활할 때 부활 좀 해주시고, 말씀 해주시고, 다시 빠져. 그냥 쭉 빠져. 딜할 때 그냥 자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오버 점수 줘가지고 우리 점수 지금 많이 잡혔어요. 불만 못 내리게 해줘요. 불 못 내리게 막을게. 불 못 내리게 막을게. 자, 5번 가자, 5번. 5번, 2번. 겐세이.
겐세하고 있다. 불 못 내린다, 지금.
5번 자르고, 5번. 오케이. 2번 자르고, 2번 자르고.
못 컷이요. 오케이.
그냥 자르는 애들만 죽여, 그냥. 2번, 2번.
이번 딸.
오케이, 3번.
컷이요. 컷.
폭탄.
오케이, 제가 먹을게.
한 번 더 딸. 한 번 딸. 한 번 깠어.
오케이, 1번 가자.
얘들 다 잘랐어. 아,
1번 자르고 코락스 가자. 형은 그냥 코락스 갈게요.
오케이.
코락스고, 1번 자르고 코락스고. 1 자르고 코락스. 오케이, 코락스 가자. 코락스 딜빵고. 자리 잡고, 가운데 상자 한번 까주고.
방어.
이거 맹님 드세요. 맹님 먹어요, 바로.
폭 내가 먹어버렸어, 야. 폭 내가 쏟고 있다.
형, 괜찮아요. 형 뛰어오는 거 그냥 하나 죽여버려.
알았어.
6번 온다.
5번 치지 마요.
뒤에 온다, 오마.
예, 이거 버텨야 돼. 우리 땅 돌아왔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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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땅 왔어. 땅 바로 올려버려.
땅이에요.
오케이.
화이팅!
됐어, 굴렸어. 다 굴렸어. 딜만 하자.
이드가모.
이래가면 형, 격수 쪽으로 가야지. 애들 쪽으로.
어열 쪽으로, 7 쪽으로 갔어. 다 걸렸어, 7.
어, 됐어, 오케이. 딜빵해, 씨발, 이겨.
회강.
야신하고.
맞으면은, 물로 가요, 물로.
정물이야.
코아스만 때려.
나 정화 좀.
맥날님 좀만 더. 맥날님 좀만 더. 좀만 더.
나 정화 좀.
맥날님 5.4.
아, 힐이 안 따라가.
맥날님,
네? 가보셔도 돼요?
오케이, 고생했어. 아, 빡세, 왜 이렇게.
고맙습니다.
이게, 초반에 DP를 다 써서 그래, 우리가.